Around midnight, way up high, there's an angel in the sky. The glitter and the shine, she must be divine. What a night, what a sight. Ring the bells loud and clear. Have the reindeer reappear. Take my hand, you promised land. Here we go. I have wished upon a star. I've sent my wishes far to get you in every way. I had given up hope when the snow started falling, but then I knew it was you. Around midnight, way up high, there's an angel every night. Take my hand, you promised land. Here we go.
휴. 이거 먹고 이제 우버 타고 숙소로 갈 거예요. 아, 너무 힘들었다. 제 친구는 어딨죠?
침대에서 먹을 거예요. 오호. 저는 오늘 마가렛 호웰이라는 어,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샘플 세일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갈 건데요. 지금 문제는 돈을 얼만큼 가져가느냐입니다. 돈을 얼만큼 가져가느냐. 일단 어제 쓰고 남은 현금 이게 얼마야? 근데 돈이 너무 예뻐요. 이거 보이나? 돈이 너무 예쁜 게 여기 투명, 투명해요. 투명. 사이즈도 한국 돈이랑 너무 다르고 이건 짱 커요. 퀸 엘리자베스. 어쨌든 지금 중요한 것은 돈을 저희 숙소 예쁘죠? 밤이어서 다 보여드리지는 못했지만 어쨌든 돈 정리를 했고 이제 가방을 싸고 저는 씻을 거예요. 가방에 여권이랑 팩트 넣고 지갑, 지갑 넣고 가방 안에는 팩트랑 입술 바를 거, 입술 바를 거랑 제가 좋아하는 고체 향수랑 어제 공항 편의점에서 산 Say Hello 멘토스, 그리고 이거 카메라 집어넣고 핸드폰 집어넣고 그러면은 다 됐겠지? 음. 아, 맞다. 이거 보조 배터리랑 카메라 배터리 이것도 가져갈 거예요. 그러면 준비 끝! 저는 씻고 오겠습니다.
바람이 많이 분다.
Oyster.
아, Oyster로 살 거야? Travel card로 산다 하지 않았어?
Oyster에 들어가면 travel 그게 있대.
아,
아닌가? 아닌가? Get new card. Confirm. 이거 할까? One seven day travel card?
어. 나도 그거 하려고.
예, 나왔어. 예. 예. 상큼하고 달달하고 이런 거 먹고 싶다.
음.
<laughs> 맛있어?
음.
목 있는데 무늬 있는 거 말고 그냥 까만 거. 까맣고 목, 목 짧은 거.
글자, 글자 없던 거?
신발 있으면 여기 글자 있는 거.
아,
Thank you.
Thank you.
맛있겠다. 야, 진짜 맛있겠어. 어, 장난 아니야.
맛있겠다.
어, 진짜 장난 아니야. 과연 맛은?
음. 완벽.
이 위에? 아, 이거에?
이거를, 가- 이거를 가져가서, 어, 그래도 되고.
이걸 이렇게 올려 먹으면 안 돼? <laughs>
폭신폭신.
아,
맛있겠다.
아.
찾았다리. It's for the children.
What size?
Yeah. Sorry. Six or seven.
thirty-six or seven.
Yeah. Can I try? Yeah, black one. 찾았다리. 무거워. Thank you so much. 나 이거 먹어봐도 돼?
응. 근데 거의 안 남아서.
오, 되게 맛있다.
내가 설탕을 잔뜩 넣었어.
아. 또 가세요. 먹고 봐야겠어.
피로가 사라지는 상큼.
어.
가요, 알라딘 때. 어. 알라딘 때 가고, 네.
그래서 음 여기 그래서 동선을 어떻게 갈지?
그래서 아까 여기 주변에 에일린이 괜찮은 데 많다고 했으니까 여기 위로 해서 뭐 이렇게 가든지 하다가.
Yeah.
I, I know Mandarin. My Mandarin is not bad. I can survive.
Wow. I didn't know Mandarin.
Yeah. You like Japanese food?
Yeah.
The fish with wasabi?
Yeah, wasabi and sushi, soba, udon.
Udon?
Yeah.
<laughs> Udon.
A lot of Japanese food.
Yeah. I love this wasabi with the
여기가 예쁜 것 같아, 이렇게. 아, 예쁘고 뭐고 너무 힘들다. 아, 힘들어. 아우, 아. 오늘의 쇼핑 컷을 찍어보겠습니다. <laughs> 제가 이번에는 진짜 사고자 하는 게 진짜 확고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못 사면 너무 진짜 속상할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뉴욕 갔을 때도 확고했지만 못 사서 되게 아쉬웠는데, 이번에는 여행 첫날에 제가 모든 걸 다 이룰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 그 마가렛 호웰이라는 브랜드를 제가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지샥이랑 마가렛 호웰이랑 콜라보한 그 시계도 가지고 있고 에코백도 가지고 있고 한데요. 아무래도 너무 비싼 브랜드라서 제가 옷을 사지는 못했는데 이번에 여행 떠나기 전에 인스타에서 샘플 세일 한 건다고 딱 본 거죠. 근데 제가 도착하는 날 다음 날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다녀왔습니다. 제가 산 옷은 짜잔! 남색 트렌치인데요. 바바리 정도는 아니고 제가 바바리 코트는 있어서 이렇게 그냥 깔끔한 심플한 스타일의 옷을 샀고요. 그리고 제가 살짝 오버핏을 좋아해가지고 어, 조금 넉넉한 사이즈로 샀고요. 아, 막 그렇다고 막 허벌널널 이렇게 큰 건 아니고 어깨선은 맞는데 살짝 넉넉한 사이즈고 헤헤헤 짜잔. 그리고 최고의 포인트는 바로 가격인데요. <laughs> 이게 원래는 칠백구십오 파운드에 판매되는 제품이에요. 그러면 이게 한 백이십 가까이 하는 제품인데 제가 이번에 이백구십오 파운드에 이것을 사게 된 거죠. 그러면은 제가 이거를 사십만 원이 안 되는 돈에 이걸 산 거거든요. 되게 오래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고 막 그런데 저렴한 가격은 아니지만 이 브랜드 원래 제품가에 비해서는 너무 너무 싸게 잘 사서 진짜 너무너무 뿌듯하고 기분이가 좋아요. <laughs> 그리고 다음은 뜨든 제가 진짜 막 리버티 백화점 갔다가 셀프리지 갔다가 막 전화를 막 온갖 매장에 돌려가지고 그 제품 있냐고 물어보고 막 이랬는데요. 이번에 제가 산 것은 짜잔! 두든 발렌시아가입니다. 이번에는 신발을 제가 샀어요. 원래 이렇게 막 여행 와서는 잡다구리를 더 많이 사는데 이번 여행은 옷이랑 신발 위주로 자꾸 보게 되네요. 이번에 산 것은 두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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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나요? 두둔 예쁘죠? 살짝 늦은 감은 있지만 제가 사고야 말았습니다. 발렌시아가의 스피드 트레이너 제품이고요. 반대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리.
꺼내보면은 이렇게 생긴 것이죠. 사이즈는 삼십칠 사이즈를 샀습니다. 런던 여행 첫날인데 지출이 너무 크긴 하지만 되게 진짜 벼르고 벼르던 거를 사가지고 기분은 되게 좋고 또 오래 신고 오래 입을 것 같아가지고 뿌듯합니다요. 완전 완전 영국 펍 느낌인데? 맛있겠다!
여섯 피스예요.
사이좋게 나눠 먹을 수 있네요.
네. 맛있겠다.
맛이 어때? 어, 너무 특이한 맛이야.
되게 특이하다. 우유 맛 나는데요? 약간 백미당.
와, 포장 너무 귀엽다.
마음을 사로잡은 그림은 바로 이것입니다. <laughs>
귀여워.
근데 중요한 건 책이 찢어져 있어요. 그래서 오십 퍼센트 할인받았어요.
오십 퍼센트요?
네.
귀여워.
이렇게 한 권씩 산 거예요? 귀엽다, 진짜. Thank you. 우와! 오, 진짜 장난 아니에요. 어, 되게 좋아 보여. 어.
Mm-hmm. I have wished upon a star. I've sent my wishes far to get you in every way.
아, 진짜? 일찍 왔어야 됐나 봐. 여기 되게 인기가 많은 데인가 봐.
I had given up hope when the snow started falling, but then I knew it was you.
아쉬워.
Around midnight, way up high, there's an angel every night. Take my hand, you promised land. Here we go. Here we